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어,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심정으로 이 하루를 살아가시고, 또 오늘도 우리의 호흡 그리고 우리의 순간순간 어, 지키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제 우리 십오 장에 넘어왔습니다. 앞선 십사 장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를 거부했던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진노하심에 대한 말씀들이 쭉 있었죠. 그리고 오늘 십오 장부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지켜야 할 규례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제사를 해야 하는가에 대한 말씀인데요. 두 가지 형태의 제사를 말씀하고 있어요. 먼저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소나 양으로, 가축으로 드리는 제사이고요. 그리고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에서는 곡물로 드리는, 곡식 가루로 드리는 그 제사의 방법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이 첫 번째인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에서 가르쳐주고 있는 소나 양으로 드리는 그 제사에 대한 규례의 핵심은 바로 이 십삼 절에 있는 것 같습니다. 누구든지 본토 소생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어떻게 하라고요? 이 법대로 할 것이요. 자, 하나님께서 제사를 하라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냥 뭐 좋은 가축, 뭐 좋은 것, 최상의 품질, 뭐 이런 거 아무거나 해라, 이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법에 따라서 해야 한다. 즉 사람의 결정이 아닌 하나님의 결정을 따라야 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일반 종교는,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 다양한 종교들은 계시 종교라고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죽은 신이에요. 없는 신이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얼마든지 바꿀 수 있고 또 자기들의 생각대로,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자기들이 보기에 좋은 걸로 섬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계시의 종교를 할 수 있는 기독교, 즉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법대로 해야지 사람들의 생각대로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강조해 주고 있죠. 사람의 편의, 사람이 보기에 좋은 것, 그것으로 하는 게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에서는 곡물로, 곡식의 가루로 드리는 제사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자, 이십 절, 아, 십구, 이십 절 말씀 보시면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에 여호와께 거제를 드리되 처음 익은 곡식가루 떡을 거제로 타작마당에 거제같이 들어드리라 라고 말씀하죠. 자, 십구 절에 그 땅의 양식, 자, 이것을 먹을 때에 어떻게 하라고요? 이십 절에 보시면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 자, 이것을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을 하죠. 자, 이건 무슨 의미냐면 하나님께서 이런 것을 다 주셨다라는 것을 기억하라라는 의미가 가, 어, 많죠. 강하죠. 그러니까 첫 열매를 드림으로써, 대표성을 드림으로써 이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어진 선물이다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는 겁니다.
실제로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이 다 뭐, 뭐 여러분 읽어보셨겠지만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가서 해야 할 규례를 말씀하시는데 가장 먼저 제사 규례를 가르치고 있느냐가 바로 이것을 가르쳐주기 위함이에요. 자, 보십시오. 오늘 본문 이 절과 십팔 절에 보면 공통적으로 하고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 그리고 십팔 절에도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 자, 둘 다 뭘 말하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거예요. 사람들 스스로 그 땅을 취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 땅은 누가 주셔야 차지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주셔야만 들어갈 수 있는 땅. 그래서 그들이 그곳에 들어가서 해야 할 가장 우선적인 과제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어떤 제사입니까? 방금 우리가 앞서 살펴봤던 것처럼 첫 열매, 대표성을 담아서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라는 거. 그러니까 결국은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았고 하나님이 아니면 할 수 없다라는 그런 의식 속에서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우리가 일주일의 첫날인 주일을, 주일을 예배로 드리는 그 이유도 물론 그 근거는 예수님의 부활을 근거로 하지만 지금 우리 삶의 현실 속에서는 한 주의 첫날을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세상에서 예배자로서의 삶을 살겠다라는 그, 그런 각오와 다짐이 담겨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대표성을 부여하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역시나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땅에 가서 자기들의 힘과 권력과 능력으로 차지했다라고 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올 수 있었다. 하나님이 주셔서 우리가 정착할 수 있었다라는 그 의식을 담아서 제사를 해야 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느껴야 했던 것과 같아요. 하나님께서 주셔야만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주어 살게 할 땅, 즉 하나님께서 주어서 살게 하실 땅에 우리는 살고 있고요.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 땅과 또한 그 삶의 자리가 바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곳이다라는 것. 그래서 하나님이 주셔야만 살 수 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서만 우리는 살아갈 수 있는 존재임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주셔야만 나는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라는 그 인식을 가지고 이 하루도 감사로 주 앞에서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믿습니다. 오늘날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도 역시나 하나님의 인도와 긍휼과 보살피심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인 줄 믿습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주님, 오늘도 하나님이 주셔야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라는 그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시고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을 오늘도 지키시고 인도하시며 보호하시고 함께하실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